여기는 홍로가 있었는데 기후 온난화로 인하여 작년부터 이 년간 색이 나지 않아서 아, 뽑아버리고 골드로 갱신했습니다. 일 미터 간격으로 갱신했습니다. 사과 농사 짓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기는 니아비 원래 십일 년 차입니다. 작년에 비해서 꽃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지금 꽃이 만개되어 가고 있습니다. 음, 여기 한번 결실되었고요. 아, 이런 부분 액화를 따야 여기 영양분이 공급하여 여기 대과가 생산될, 생산됩니다. 아, 꽃이 많이 왔습니다. 예, 꽃따기를 해야 되는데 예, 일손이 없어서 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달고 액화를 땁니다. 음. 여기 한 결실되었습니다. 예, 냉겨로 인하여 예, 중심가가 아, 꽃대가 짧습니다. 아, 이 부분도 아, 꽃을 땁니다. 여기 하나 답니다. 여기, 여기 하나 달고, 여기 하나 달고, 여기 하나 달고, 액화를 따버리고, 원래 대철 꽃이 좀 잘 왔습니다. 여기도 꽃이 세 개 있습니다. 이렇게 딸고, 따고, 따고. 그럼 여기 하나 답니다. 여기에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예, 따버립니다. 예. 음. 여기도 정화가 있고 여기는 액화입니다. 따버리고, 음. 예, 여기도 두 개 따버리고, 음. 여기는 액화 끝에까지 따버립니다. 원래 농사 잘 지어서 예, 좋은 상품을 예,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건 아, 골드입니다. 골드. 음. 어, 꽃을 따버립니다. 골드.
아, 여기는 이제 액화를 땄습니다. 하나, 둘, 세 개 하나 달고, 아, 벌이 와서 이제 수정합니다. 아, 우리 벌입니다. 우리 벌. 아, 여기는 액화 따버리고, 한 개 두고, 어. 아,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따버립니다. 음, 꽃이 많이 와서 위에는 아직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아, 전경입니다.